예, 어, 예, 요한복음 말씀 묵상 우리가 하고 있죠. 우리가 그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어, 예수님에 대한 <clears throat> 묘사가 많이 나와요. 예수님은 어떤 어떤 분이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요한복음 일 장에는 빛 되신 예수님, 어, 그분이 또 말씀이신 예수님, 또 하나님의 어린 양 이렇게 이제 설명하고 있죠. 또 우리가 어, 지난번에 본 요한복음 이 장에는 가나 혼인 잔치에 어, 어, 기적이 있었고요. 또 후반부에는 성전을 청결하게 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해 봤습니다. 예, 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제일 먼저 나오는 사람 니고데모라는 사람인데 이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관원이다. 예, 바리새인에 대해서 우리는 그 안 좋은 생각들이 많이 있는데 <clears throat> 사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모세율법을 아주 성실하게 지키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나타나서 기적을 베풀고 어, 율법으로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자기들이 믿어왔던 것과 다르다고 생각해서 예수님을 핍박하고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들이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이들은 아주 열심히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 열심히 있었던 니고데모는 한밤중에 예수님을 어, 찾아오죠. 그러면서 이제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께로 온 선생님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표적을 아무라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표적, 어, 병자를 고치고 어, 가나 혼인 잔치 기적을 베풀고 이런 것들을 이제 니고데모가 듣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죠. 그러, 그러면 예수님이 이 표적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항상 성경을 우리가 자세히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질문한 거와 예수님의 답변이 우리가 생각할 때 꼭 동문서답처럼 그렇게 답변할 때가 많아요. 여기서도 보시면 예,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표적에 대해서 질문한 니고데모에 대해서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이야기하죠. 어떻게 사람이 두 번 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말하니까 예수님이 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느니라. 예, 우리는 눈에 보는 표적을 어, 쫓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 내 인생의 급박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찾는 거죠. 이전에 어떤 사람이 제가 아는 그 영성훈련학교에 와서 어, 우리가 하나님 말씀만 따라서는 안 돼. 하나님 놀라운 이적을 베푸시는 분인데 요즘 이적이 좀 적다고 나는 그 이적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찾아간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표적을 쫓아 살아가는 거죠. 그렇지만 예수님의 궁극된 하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궁극적인 관심은 우리의 영생, 구원이 되겠죠.
예, 그리고 어, 조금 뒤로 가서 예, 묵상이기 때문에 전체 강해를 하지는 못하고요. 어, 좀 중요하다 싶은 부분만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삼 절부터 보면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나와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이 십육 장 말씀 좋아하죠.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영생 얻는다. 맞습니다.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는데 여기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이처럼 사랑하시는 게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무엇인가를 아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거죠. 여기 보면 이처럼이라는 것에 대한 설명이 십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게 뭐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을 만들어서 그것을 우상 숭배하니까 하나님이 놋뱀을 만들어서 어, 그 이스라엘 다 죽어가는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이죠. 뱀은 뭘 상징하죠? 예, 죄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죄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의 죄가 예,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다 사건으로 어, 이제 복음서 후반부에 어, 또 그 신약 성경에서 특별히 잘 설명해주고 있죠. 예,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 십자가에 달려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런데 예수님이 친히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다. 예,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아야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깊게 깨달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는 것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나라는 존재를 깨닫는 것이 필요하고, 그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죄인으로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예, 그것을 믿게 될 때 그 믿는 사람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우리가 예, 에베소서의 말씀, 로마서의 말씀에 보면 인간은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이것을 깨달을 수가 없죠. 그렇지만 예수님이 성령을 부으셔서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은혜를 주셔서 깨닫게 하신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라고 어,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은혜가 경전에 이것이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놓여 있지만 많은 사람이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우리조차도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기보다는 세상에 좋은 것, 나에게 필요한 것을 쫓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후반부 이십이 절부터 후반부에는 어, 세례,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례 요한이 참으로 당대에 예수님보다도 먼저 더 선지자로 추앙받고 어, 많은 사람에게 신뢰를 주고 또 세례를 베풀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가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어, 세례 요한한테 와서 어, 예수님, 아, 어, 요한 어, 서, 어, <clears throat> 선생님, 어, 많은 사람들이 당신한테 오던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갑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에, 요한이 어, 한 말이 여기 있죠. 삼십 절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예. 이것이 우리의 자세입니다. 내가 드러나야 되지 않고 또 아, 내가 뭐 서울대학 가서 내가 뭐 판검사가 돼서 내가 정치가가 돼서 어, 이름을 날려야지. 예, 그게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는 쇠하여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드러나는 삶, 그것이 신자의 바른 어, 자세가 되는 것이죠. 이제 요한복음 삼십일 장부터는 이제 요한복음 오늘 장의 거의 마지막이라 할 수 있는데요. 예, 먼저 삼십일 절을 보면 땅에 속한, 어, 땅에 속하여 사, 어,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니라. 하늘에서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예. 땅에 속한 사람은 땅의 것만을 어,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보내신 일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삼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없이 주심이라. 예. 성령을 받은 사람의 특징은 기적과 이적을 나타내는 것이 성령을 받은 사람의 특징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 아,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 받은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을 깨닫게 된 사람이라면, 예, 십자가에 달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해서 죄인, 제물 되시고 십자가에 우리의 목숨을 속량하셨기 때문에 그 은혜가 깨달아지게 되는 것이죠. 성령을 얻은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깨달아져서 그것을 증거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는 심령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 <clears throat> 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삼 장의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예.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는 자, 육으로 난 자는 육의 일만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 땅에 나의 필요, 또 세상의 필요, 또 세상에 비교되는 것들에 마음을 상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을 높이고 살아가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난 우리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감사하여서 그 말씀을 늘 묵상하고 감격하며 그 말씀을 증거하는 일에 우리 생애를 어, 쏟을 수 있도록 어, 특별히 청년의 때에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됨을 어, 깊이 깨닫고 헌신하며 살아가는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은혜를 더하여 시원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